코카콜라부터 시작하고 싶어. 날 실망시키지 않기를 바래요. 뭐라고? 간단하지. 뭘 만들어. 그냥 보통 코카콜라를 가지고 오면 되는데. 이걸 열어서 너무 마시고 싶어. 내가 이걸 마셔도 엠마가 반대하지 않을 것 같은데? 그냥 마셔버리자. 달콤하다. 시원해. 정말 콜라는 최고야. 어? 콜라가 다 끝났어? 그렇다면 내가 콜라를 만들어야겠네. 콜라를 만들기 위해서는 뜨거운 냄비에 초콜릿을 넣고서 녹여야 해. 그 다음에 아야, 너무 아파. 너무 뜨겁잖아. 특별한 장갑이 있어야지. 받아. 더 이상 되지 않도록. 고마워요, 할머니. 자, 이제 이 초콜릿 액을 콜라병 안에 집어넣을 거예요. 마지막까지 엠마가 이걸 그냥 보통 콜라라고 생각할 수 있도록. 이게 끝이 아니죠. 이제 M&M을 넣을 시간이에요. 이제 이걸 열어야 하는데 왜 이렇게 열리지가 않죠? 어허, 얘야, 장갑을 벗어야지. 맞아. 또 한 번 고마워요, 할머니. 사탕을 열어서 이것도 병 안에 집어넣는 거예요. 다 된 거니? 당연히 맛있겠지. 하지만 전혀 유익하지 않아, 콜라는. 원래 몸에 좋지 않은 거잖아. 블루베리와 꿀은 전혀 다른 말이지. 이걸 잘 섞어주면 정말 놀라운 것을 만들 수가 있단다. 중요한 것은 만들어진 것을 잘 섞는 거야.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니야. 이제 병은 냉장고 안에 집어넣어서 차갑게 만들어야 한단다. 이제 좀 기다려보자. 그동안 뜨개질을 좀 하고 있을까? 이건 전혀 말이 안 돼. 맛있는 음료수는 전혀 다른 재료를 이용해서 만들어야 해. 먼저는 분홍색 누텔라를 가지고 시작해 볼 거야. 이건 모든 사람이 좋아한다는 걸 난 알고 있거든. 이걸로 아주 멋진 것을 만들 수 있을 거야. 병까지도 먹을 수 있도록. 병을 잘 만드는 게 중요해. 이제 안에 원하는 것은 뭐든지 넣을 수 있어. 예를 들면 병 안에 휘핑크림과 딸기, 그리고 비스킷 조각을 이용해서 진짜 케이크를 만들 거야. 짜잔! 이제 남은 것은 예쁘게 꾸미는 거야. 맛있게 먹어. 이제 이건 너무 어려워. 나도 초콜릿 콜라가 있어. 하지만 이걸 만드는 것은 훨씬 더 쉬워. 잠깐, 할머니가 어디 갔지? 이럴 수가. 내가 기다리는 동안 스위트를 다 만들었지 뭐야.
내 콜라가 준비됐어. 이제 손자가 콜라를 먹어보도록 가지고 갈 시간이네. 오, 완전히 늙었네. 예의를 완전히 잊었어. 하지만 내가 금방 고칠 수 있지. 자, 이제 여러분의 콜라를 먹어볼 시간이에요. 난 이것부터 시작할래. 가장 진짜 콜라와 닮았어. 이 안에 뭔가 들어있는 것 같은데? 뭔가 아주 맛있는 것이기를 바라야지. 그래, 이거야. 이건 진짜 초콜릿으로 만들어진 콜라병이네. 안에는 내가 좋아하는 M&M과 아주 맛있는 초콜릿들이 가득 들어있어. 난 정말 마음에 들어. 이제 남은 두 개의 콜라만 먹어보면 돼. 다음으로 가운데 있는 것을 먹어볼 거야. 우와, 안에 뭔가 끈끈한 액체가 있어. 이것도 맛있으면 좋겠어. 이럴 수가. 이건 무슨 시럽 같은데? 블루베리를 넣은 꿀이야. 내가 세상에서 가장 좋아하는 것이라는 걸 할머니가 알아. 자, 마지막 병만 남았네. 이 커다란 분홍색 콜라를 먹어봐야지. 우와, 병 안에 케이크 아주 비슷하게 생긴 것이 들어있어. 이걸 칼로 자르면 알게 되겠네. 그래, 맞아. 이건 케이크야. 정말 맛있다. 셰프 로즈가 이번 라운드는 이겼어. 이건 확실했어. 괜히 요리한 게 아니야. 이건 내 전문이야. 이번에는 나에게 햄버거를 만들어줘야 해. 햄버거? 햄버거는 안 좋아. 그건 안 좋다고 몸에. 그래, 수지는 듣지도 않는군. 좋아, 우리 경쟁자가 줄어든 거야. 먼저 커틀렛을 먼저 만들어야 되고, 커틀렛도 당연히 내가 직접 만들 거고, 손녀를 위한 사랑을 가득 담아서 건강하게 만들어 볼까? 할머니가 아니면 누가 커틀렛을 하트 모양으로 만들겠어? 자, 이제 이걸 구울 시간이야. 난 곧 돌아올 거란다. 커틀렛이라고? 난 내 손으로 빵도 직접 만들 건데. 게다가 모든 빵을 다른 색깔로 만들 거라고. 이렇게 화려한 햄버거는 엠마도 지금까지 한 번도 보지 못했을 거야. 이제 가스토치가 이 빵들을 부풀게 만들 때까지 기다리는 일만 남았어. 난 돌아왔다. 내 커틀렛 정말 맛있는 냄새가 나는구나. 엠마가 절대 참을 수 없을 거야.
정말 끝내주는 냄새야. 잠깐, 뭐지? 벌써 요리를 해야 하는 거야? 이런, 난 벌써 늦었네. 맥도날드에서 만들어진 햄버거를 주문하는 게 낫겠어. 그래도 엠마가 분명 좋아할걸? 오, 음식을 정말 빨리 배달해줘서 너무 좋아. 여기에 있는 모든 재료를 이용해서 나의 햄버거를 만들 거야. 만약에 이 햄버거를 판매한다면 수지의 햄버거라고 이름을 지을 거야. 엠마가 아주 마음에 들어할 것 같은데? 어떻게 이런 쓰레기 같은 패스트푸드를 좋아할 수가 있겠어? 셰프의 수제버거라면 다른 말이지. 이런 건 엠마가 한 번도 먹어보지 못했을 거야. 정성을 다해서 만들었어. 그리고 아주 예쁘기도 하지. 얼마나 아름답게 만들었는지 보기나 하라고. 왜 햄버거가 예뻐야 하는데 중요한 것은 맛있으면 되는 거지. 영혼이 없어. 사랑을 가지고 햄버거를 만들어야지. 내가 내 손녀를 알아. 이 아이가 먹고 싶은 대로 햄버거를 만들어서 먹을 거야. 뭐부터 시작해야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가 간다. 잡았다. 이 화려한 햄버거부터 시작해야지. 이 햄버거가 예쁘기만 한 것이 아니라 맛도 있었으면 좋겠어. 나쁘지 않네. 하지만 난 더 맛있는 햄버거를 먹어봤어. 가운데 있는 햄버거를 먹어보자. 이건 뭐야? 내가 직접 햄버거를 만들어야 하는 거야? 아니야, 할머니. 이건 할머니가 만들었어야죠. 마지막 햄버거가 난 아주 마음에 들어. 크기만 큰 것이 아니라 맛있기도 했으면 좋겠다. 어, 그래. 이건 마치 내가 좋아하는 맥도날드로 만든 것 같아. 이건 라운드에서 이 햄버거가 가장 맛있는 것 같아. 수지 축하해. 네가 이겼어. 어, 그래. 내가 말했잖아. 맥도날드 햄버거는 엠마가 가장 좋아한다고. 이걸 어떻게 이겨? 다음 라운드를 할 준비가 됐나요? 이번에는 팬케이크를 만들어야 해요. 그래, 간단하지. 내가 어려서부터 엠마를 위해서 팬케이크를 얼마나 만들어줬는데. 그녀가 어떤 것을 좋아하는지 난 알고 있지. 당연히 밀가루부터 준비하고. 나에게 있는 밀가루가 좋은 것 같아. 깊은 그릇에 밀가루와 계란 그리고 우유를 넣고 혼합해줘야 해. 이렇게 아주 좋은 반죽을 만들 수 있지. 손으로 혼합하는 것은 옛날 방식이죠. 지금은 반죽기계가 있잖아요. 모든 재료를 마찬가지로 한 그릇에 집어넣어야 해요. 그렇지. 난 우유를 별로 좋아하진 않아. 여기 콜라가 있어. 이건 전혀 다른 말이지. 왜 팬케이크에 엠마가 좋아하는 것을 다 집어넣으면 안 되는 거야? 예를 들면 스키틀스 같은 거. 그리고 도리토스 칩스도 잊으면 안 되지. 마시멜로도 조금 넣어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이제 이걸 모두 잘 혼합해줘야 해. 반죽 기계가 이걸 잘 해줄 거야.
이건 분명 아주 아주 특별할 거야. 난 지금 팬케이크를 위한 반죽이 아주 잘 만들어지고 있어. 이건 벌써 아주 맛있어. 이제 반죽을 커다란 주사기에 집어넣고 주사기를 이용해서 후라이팬에 팬케이크를 만들 거야. 할머니가 지루한 것 같네. 예, 할머니 괜찮아요? 오, 정말 내가 정신이 없네. 이제 팬케이크를 구울 시간이구나. 엠마는 곰돌이를 좋아하지. 팬케이크를 곰돌이 얼굴 모양으로 만드는 것을 더 좋아할 거야. 우와, 이렇게 만들 수 있는지 몰랐어. 하지만 왜 그렇게 머리 아프게 해요? 그냥 전부 후라이팬에 부으면 되죠. 이제 조금 기다려볼까? 익을 때까지. 수지, 그 역겨운 것은 개도 먹지 않을 거야. 자, 여기 내 팬케이크. 이건 전혀 다른 이야기야. 특별히 여기에 신선한 딸기와 달콤한 바나나를 함께 넣으면 더 맛있을 거야. 이걸 모두 꼬치로 꽂아두면 먹기 아주 편할 거야. 그리고 초콜릿 시럽을 뿌려주는 것도 잊으면 안 되겠지? 시럽이 더 맛있게 만들어줄 거니까. 물론 흥미롭네. 하지만 엠마는 그래도 곰돌이를 선택할 거야. 특히 여기에 휘핑크림을 뿌려주면, 그리고 블루베리를 이용해서 작은 코도 만들어주는 거지. 정말 귀엽다. 이제 초콜릿 시럽을 조금 빌려가도 반대하지 않겠지? 초콜릿 시럽으로 곰돌이 눈을 그릴 수가 있어. 벌써 다 만든 거예요? 어떻게 되고 있지? 왜 내 팬케이크는 안 오지? 엠마, 그냥 이렇게 이걸 먹을 수도 있겠어. 맛있게 먹어라, 엠마. 모두 예쁘다. 세 번째 팬케이크만 빼고 도대체 이게 뭐야? 이건 나에게 나오기 전에 이미 한 입을 먹은 것 같아. 정말 끔찍해. 이 팬케이크는 먹지 않을 거야. 냄새가 나. 저리 치워. 오, 이걸로 날 죽이려고 해. 안 돼. 이건 아무 쓸모가 없어. 좋아. 꼬치에 꽂아진 작은 팬케이크를 먹어볼 시간이야. 먹어보자. 맛있다. 아주 마음에 들어. 이제는 이 곰돌이 모양의 팬케이크를 먹을 차례야. 보는 것도 행복한데 정말 귀여워. 우와, 게다가 아주 맛있어. 할머니, 할머니가 가장 맛있는 팬케이크를 만들었어요. 승리한 걸 축하해요.
내 손녀에 대해서는 내가 가장 잘 안다고 말했잖아. 내 감이 적중. 우와, 나에겐 스키틀즈와 젤리가 있어. 난 시리얼과 플라밍고 모양의 막대사탕이야. 멋진데? 토핑가루를 못 봤네. 우와, 이건 정말 멋지다. 마음에 들어. 이걸로 케이크를 꾸미면 어떻게 될까? 그래, 그냥 뿌리는 것이 아니라 병째로 여기에 꽂아두는 게 좋을 것 같아. 좋았어. 훌륭해. 멋진데? 나도 여기에 병을 꽂을 거야. 잠깐, 뭐야? 이건 내 아이디어야. 내가 생각해냈거든. 나를 봐. 난 시리얼이 너무 좋아. 특별히 분홍색 시리얼을. 왜냐하면 이건 내가 좋아하는 색이니까. 편하게 케이크를 꾸미기 위해서는 그릇에 있는 시리얼을 케이크 옆면에 붙여주는 거야. 오, 벌써 정말 예쁘다. 그런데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려. 생각났어. 그냥 그릇에 있는 걸 모두 뿌려줘야겠어. 우와, 이게 뭐야, 캔디. 그만 던져. 넌 나한테 실수했어. 나도 지금 보여줄 거야. 아야, 이게 뭐였지? 앤디, 너 지금 도전하는 거야? 우와, 우리가 케이크 위층을 예쁘게 꾸몄어. 이것 봐, 훌륭한데? 동감이야. 난 아직 젤리가 남아있어. 아, 머리에 좋은 생각이 또 있어. 이것들 중에 뭘 골라야 좋을지 모르겠네. 가장 좋은 것은 옆쪽으로 토끼들을 세워두는 거야. 좋았어. 아주 잘한 것 같아. 맛있다. 어? 앤디 벌써 다 꾸몄네? 나도 하고 싶어. 멋지잖아? 아주 마음에 들어. 케이크 정말 맛있어 보인다. 군침이 고여. 그래, 정말 멋지다. 그래, 이제 다음 층을 꾸밀 시간이야. 와, 맛있는 간식들이 이렇게 많네. 멋지다. 그래, 칩스가 있어. 칩스로 케이크를 장식할 수 있다는 생각을 한 번도 못했네. 난 칩스가 너무 좋아. 맛있다. 잠깐만. 이런 아이디어는 어때? 미치겠네. 나도 이런 건 생각도 못했어. 정말 멋진데? 그래, 나쁘지 않아, 앤디. 하지만 난 더 멋지게 만들 거야. 난 하트 모양의 젤리를 가지고 케이크에 바둑판 모양으로 붙여줄 거야. 끝내주지? 하, 그게 끝이야? 난 초콜릿을 올려줄 거야. 초콜릿이 아주 잘 어울릴 것 같아. 칩스처럼 초콜릿도 삼각형 모양이라고. 조각으로 잘라서 주위로 세워줘야 해.
브라보, 앤디. 오, 초콜릿이 아주 맛있어. 잘했어. 그럼 나도 장식을 추가해야지. 첫 번째로는 내가 좋아하는 딸기맛 초콜릿이 발라진 빼빼로야. 이걸로 울타리처럼 만들 거야. 좋았어. 빼빼로가 남았네. 그래, 맛있다. 내가 아주 잘 선택한 것 같아. 잘했어, 캔디. 고마워. 너도 마찬가지야. 난 통에 젤리가 가득 남아있고 커다란 솜사탕도 있어. 맞아, 솜사탕으로 빈 곳을 모두 채워줘야겠어. 이 통으로는 뭘 하지? 헤헤헤, 내가 널 먹을 거야. 기다려. 받아라. 오, 이게 뭐야. 돌고래 젤리는 여기에 두자. 이건 내가 상어처럼 직접 먹을 거야. 냠, 부럽다. 멋지네. 힘을 내, 캔디. 앤디와 다르게 나에게는 달콤한 팝콘이 가득한 통이 있어. 아, 팝콘을 먹은 지 오래야. 이건 너무 마음에 들어. 이걸 바로 안에 부어주고 앤디가 한 것처럼. 하지만 여기에 토핑가루를 뿌려줄 거야. 좋았어. 예쁘네. 난 다 했어. 오, 이것 봐. 우와, 토핑가루가 이렇게 많아. 게다가 눈알 젤리도 있어. 오, 정말 멋지구나. 자, 어디 보자. 오, 생각났어. 손을 핥은 다음에 손을 토핑가루 위에 놓으면 손바닥에 가루가 다 묻어. 이걸 바로 여기에 찍을 수가 있지. 멋진데. 하지만 이걸 통째로 다 꾸미는 것이 더 좋겠어. 좋았어. 오, 맛있는데? 하하, 안녕, 캔디. 오, 이게 뭐야. 좋아. 이제 나도 아래층을 꾸밀 시간이 된 것 같네. 아래층 장식을 위해서 난 멋진 딸기맛 크림을 선택했어. 이건 아주 효과적일 거라고. 안녕. 어때? 후후, 이거 멋진데. 내 케이크 부분에는 눈알 젤리를 붙여줄 거야. 난 아직 껌도 있어. 이 껌을 어떻게 이용할지 아주 좋은 생각이 있다고. 껌을 같은 크기로 잘라서 네모난 틀을 만드는 거야. 그렇지. 뭔가 부족한데. 내 눈에는 입이 없어. 나에게 눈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캔디, 네 껌을 내가 조금 가져가도 될까? 네 눈을 줄 거야? 물론이지. 고마워. 받아. 만세. 멋지게 만들어졌어. 우리가 아주 잘했네. 훌륭해. 자, 하이파이브. 정말 멋진 케이크 만들어졌어. 모든 면이 아주 예쁘게 꾸며졌고. 아, 벌써 군침이 고여.
더 이상 못 기다리겠어. 캔디, 네가 먼저 먹어보고 싶어? 고마워, 앤디. 위쪽의 조각을 먹어볼래. 내 병에 담겨있는 딸기 가루를 가장 먹어보고 싶어. 좋았어. 와, 이거 정말 맛있다. 너무 끝내줘. 아주 마음에 들어. 정말 놀라워. 자, 앤디, 먹어봐. 만세, 나도 제일 위쪽에 있는 케이크 조각과 토핑 가루를 먹어보고 싶어. 캔디가 아주 마음에 들었다면 내 것도 아주 맛있을 거야. 우와, 너무 맛있어. 정말이야, 너무나 맛있어. 계속해, 캔디. 이 플라밍고 모양의 막대사탕을 보자마자 너무 마음에 들었어. 이걸 케이크와 같이 먹어보고 싶어서 참을 수가 없어. 분명히 이건 더 맛있을 거야. 그래, 내 말이 맞았네. 정말 처음 경험한 맛이야. 계속 먹어야겠어. 아, 미안해, 캔디. 하지만 더 이상 못 기다리겠어. 칩스와 젤리가 올려진 케이크는 지금까지 먹어보지 못했거든. 어서 먹어보고 싶어. 그래, 역시 생각대로 끝내줘. 좋았어. 앤디가 벌써 먹었으면 나도 세 번째 층에서 한 조각 집어야지. 하, 이것 봐. 정말 재미있는 모양이야. 이건 정말 대단해. 눈알 젤리와 함께 먹으니 더 달콤해. 그래, 맛있겠다. 오, 캔디가 벌써 세 번째 층의 케이크를 먹고 있네. 이럴 수가. 나도 그녀에게 뒤질 수 없지. 오, 초콜릿이 녹아서 케이크와 솜사탕과 하나가 됐어. 이건 정말 끝내주는 맛이야. 부드럽고 달콤해. 오, 껌도 먹어봐야지. 캔디가 나에게 준 껌이니까. 하하, 껌이 모두 내 토핑가루와 크림에 덮여 있어. 지금 풍선을 불어볼까? 오, 멋진데? 캔디, 너 더 먹고 싶어? 물론이지. 우리 같이 이 케이크를 먹자. 아, 그래. 난 좋아. 시작한다. 이것 봐. 난 이거부터 먹을래. 그래. 정말 재미있고 맛있는 것 같아. 앤디에게 한 조각 가져와야지. 오, 정말 배부르다. 나도. 그래, 맞아. 이게 마지막 조각이야. 더 이상은 못 먹겠어. 자, 하이파이브.